되게 귀여워. 깜찍하고.
너도 깜찍해, 이 바보야.
토끼 좋아해요?
어?
우리 오늘 뭐 할 거냐면 토끼랑 이야기해 볼 거예요. 토끼가
토끼랑 같이 김밥 먹고 싶어요. 배고파서.
배고파서.
아, 귀여워.
안녕.
안녕.
<laughs>
안녕.
안녕.
우리 아빠는 친하게 지내자.
너 이름이 뭐야?
한지호야. 근데 너 이름은 누구야?
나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이름이 없어.
그럼 내가 너 이름 지어줄까? 지혜 어때?
우리 인형 친구 토끼인데 콩이야. 너도 얘랑 똑같은 이름 할래?
귀요미. 되게 귀여워. 깜찍하고.
너도 깜찍해, 이 바보야. 혹시 너도 똥 싸?
어.
당연하지.
어, 아니?
넌 똥 안 싸?
어.
하루에 몇 번 싸?
많이.
얼마나 많이?
백 개.
이 정도.
그럼 너 혹시 내 똥 본 적 있어?
난 개똥만 봤는데.
그건 본 적이 없어. 야, 야, 엉덩이 하지 말고.
내 똥 어떻게 생겼어?
세모인가?
동그랗고 쬐끔해.
사람은 멋진 바나나 모양 똥을 쌀 수 있다던데.
옛날에 한 번 사본 적 있는데. 고구마똥도. 근데 너 김밥 먹니? 아니면 당근 먹니?
나는 당근 먹지.
아, 맞네.
지호는 어디 살아?
신활동.
레이크 프로지의
나는 어디 살게?
동물원?
숲에서 살 것 같은데?
근데 이사를 자주 다녀서 달에서 산 적도 있어. 달나라.
아, 그거 만화처럼
나 헬로카바에서 봤는데.
다리에서 산다.
응.
그래, 숨 못 쉬는데.
토끼는 달에서도 숨 쉴 수 있어.
말도 안 돼.
음, 근데 너 옷 예쁘다.
고마워.
나는 옷을 안 입고 있어서 똥꼬가 다 나와 있어서 너무 부끄러워.
아, 그래? 설날 때 설날 토끼는 어, 옷 입잖아.
나 근데 한복 한 번도 안 입어봤어.
그럼 내가 아, 어, 너네 엄마 아빠 몰래 사줄게.
진짜? 그럼 우리 다음 설날에 같이 놀자.
그때 엄마 아빠한테 들키지 않게 너네 방에 숨겨놔. 그때 조용히 해야 돼.
토끼 옷은 못 만들 사람들이. 그러면 토끼가 와서 사이즈를 딱 보고 만들거든.
나도 어른이 되면 사람이 될 수 있을까?
응.
어떻게?
마술사한테 도움받으면 될 것 같은데.
사람들은 후회할 수도 있는데. 물값도 내야 되고 전기세도 나오고 뭐 가스레인지도 나오고 뭐 그럴 수가 있어서.
그러면 너는 토끼가 돼보고 싶지 않아?
음, 토끼가 돼보고 싶기도 하지.
나 토끼처럼 갈게.
아니, 난 그냥 사람으로 살래.
왜? 모든 게 다 공짜인데.
나는 공짜가 싫어. 나는 그냥 이대로 살래.
마지막으로 나한테 할 말 없어?
너 털 부드럽다고.
너 그거 꼬리 예쁘다.
너 꼬리 없어?
꼬리가 없고 말하긴 좀 부끄러워, 근데.
그럼, 어.
그럼 다음에 보자.
안녕. 멜트야, 사랑해.
안녕, 나도 사랑해.
사랑해.
토끼랑 무슨 이야기 했는지 말해줄 수 있어요?
비밀이에요.
엄청 많은 말을 했어요. 깜찍하다고 했어요.
그러면 토끼랑 나중에 만나기로 했어요?
네. 나중에 딸기 줄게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eenkoo.